그리고 같이 일한 수많은 선생님들이 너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들은 선생님의 역할은 물론 영적인 지도자였었고 코워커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수고를 하나하나 기억하시고 영광의 면류관으로 씌워줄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이 자리를 풍성하게 만들어주셔서 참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묵상하면서 그러나 내가 달려갈 길을 다가고 주 예수님에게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Uh, however, I consider my life worth nothing to me. My own aim is to finish the race and to complete the task the Lord Jesus has given me, the task of testifying to the good news of God's grace. Thank you for listening. Thank you for coming.
저는 다음 학교 전사라입니다. 이렇게 저희 학교를 귀하게 여겨주셔서 여기까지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걸 보시면서 어떠셨는지요? 이게 정말 학생들이 말한 것처럼 자기네들이 스스로 기획을 해서 만든 모든 순서입니다. 어, 그리고 또 저희들이 어, 이 수업을 하면서 아마 보셨는데 학교에서 끝나지 않고 다른 학교 그리고 그 지역사회 또 해외에 있는 또 디아스포라 청소년까지 저희가 확장해 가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어, 저희 다음 학교는 올해 십이 년 차입니다. 어, 저희가 이천십일 년에 학교를 세웠는데 어, 그때 학생도 한 명도 없으면서 어, 교장 선생님과 어, 제가 같이 이 했던 저희의 모습을 기억해 보면요. 어, 좀 무모해 보이기도 하고 좀 순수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어, 어떤 때는 어, 무모함이 사십구 퍼센트, 순수함이 오십일 퍼센트, 또 어떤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지금은 분명합니다. 이 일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이고 감사한 일인지요. 어, 왜냐하면 이곳에는 학생들이 와서 자기를 찾고 꿈을 찾아갑니다.
저희가 이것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부족한 저희가 이 일에 사용됐다는 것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어, 통일 한반도의 다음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오기에는 교사를 포함해서 많은 이의 수고와 기도, 후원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육이 정말 지속적이고 안정적이고 또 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것을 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 다음 학기를 통해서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을 비롯해서 여러 분야에서 저희보다 더 훌륭한 일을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을 보시고 특별히 통일이라는 것을 어, 기억하시고 이 일에 준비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다음 학교는 또한 어, 후원에 의해서 운영되는 비영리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저희 학교 다음 학교 후원에 대해서 제가 안내하고자 합니다. 오늘 들어오실 때 어, 저희 순서지도 있었고 불을 켜주신다면 여기에 이 조명에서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순서지 가방에 보면은 저희 선물도 있고 그 다음에 순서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선물이 어, 저희가 통일 삼 년 후잖아요. 그래서 컨셉을 저희가 여행자라는 컨셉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 가방에 그 패드가 있고 또 저희한테 접이식 그 파우치도 있습니다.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순서지 뒤를 보면은 저희 학교 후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